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학살을 시작하자. 학살을 시작하자.
어디로 가면 돼? 기다리고 있어.
다 내놔.
알겠어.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있습니까? 공격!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전하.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가는 중입니다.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학살을 시작하자. 뭘 원하나? 뭐야? 가진 거 다 내놔.
네? 내 목숨을 호드에. 내 목숨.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뭘 원하십니까? 록타 대장님. 어? 뭘 원하십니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죽어라. 어? 수업에 대장님.
누군 가진 거 다 내놔. 조져버릴 가진 거 다 내놔.
기다리고 있어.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나가 부족합니다. 마나가 부족합니다.
날 불렀느냐?
안녕하십니까.
마음에 걸리는 거라도
내가 조사해보지.
예상에서 벗어나질 않는 이 조자.
내 목숨을 호드에.
누굴 죽여줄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드에.
내 힘은 이것이다.
공포의 맛이 진하게 나는군.
빛과 함께하리라.
마음에 걸리는 거라도
판결은 내렸나?
위험한 상황인가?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모든 이들을 돕겠다.
이 땅을 정화하러 내 힘은
네, 전하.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이것이다.
빛과 함께하리라.
예상에서 벗어나질 않는 예상에서
좋은 생각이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힘은
위험한 상황인가? 나의 힘이다.
마음에 걸리는 거라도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나를 인도하시오.
어서 지시를.
전하.
마음에 걸리는 거라도
내가
모든 이들을 돕겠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모든 이들을 돕겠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준비됐어.
전투 준비 완료.
명을 내려주십시오.
준비 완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날 불러 내놔.
위험한 물론이지.
예상에서 벗어나질 않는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운명적인 선택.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어디로 가면
빛과 함께하리라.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날 불렀네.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모든 이들을 돕겠다.
벤다이델랄루.
마음에 걸리는 거라도
내가 실해.
내 힘은 네 것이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판결은 내렸나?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어디로 가면 돼?
명예를 위하여 모든 이들을 돕겠다.
가진 거 다 내놔. 날 불렀네.
판결은
다 내놔.
전투 준비 완료.
내가
예상에서
이루어지리라.
전투 준비 완료.
이제 뭘 하지?
무엇이 필요하오?
명령하라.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를 인도하시오.
이 주다.
기다리고 있어.
위험한 상황인가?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내 힘은 네 것이다.
벤다이델랄룬.
마음에 걸리는 거라도
정의를 수호한다.
무슨 일이십니까, 전하?
기다리고 있어.
예상에서 벗어나지
내가
이루어지리라.
보여줄까?
빛이 곧 나의 힘이다. 그렇게 하겠다.
가진 거 다 내놔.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슈발라.
조져버릴 죽여줄까?
기다리고
전투 준비 완료.
마음에 걸리는 거라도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내 힘은 네 것이다.
전투 준비 완료.
준비됐어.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모든 이들을 돕겠다.
걸리는 거라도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태세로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날 불렀느냐?
판결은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준비됐어.
네, 전하.
위험한 상황인가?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날 불렀느냐?
벤다이델랄룬.
마음에 걸리는 거라도 죽여줄까?
어서
병을 기다리겠다. 원한다.
예상에서
아군 병력이
내 힘은 내 힘은 이것이다.
대의원이
예상에서 벗어나질 않는군.
지시를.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음에 걸리는 거라도 내 힘은 이것이다.
도끼 맛 좀 보여줄까?
거긴 못 지켰는데요.
날 불렀느냐?
준비됐어.
예상에서 벗어나질 않는군.
준비됐어.
마음에 걸리는 거라도
도끼 맛 좀 보여줄까? 시작하자. 뭘 원하나? 기꺼이 누굴 죽여줄까?
날 불렀느냐?
기다리고 있어.
대의원이 왕가.
기다리고 있어.
내 힘은 이것이다.
무슨 일이십니까?
누굴
무슨 일이십니까?
말씀만 하십시오.
예상에서 벗어나질 않는군.
준비됐습니다.
마음에 걸리는 거라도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마음에 걸리는 거라도 내 힘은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까? 무슨 일입니까?
누굴 죽여줄까?
달려볼까?
날 불렀느냐?
준비됐습니다.
좋다.
예상에서
무슨 일이십니까?
내 힘은 이것이다. 예상에서 벗어나질 않는군.
무슨 일이십니까?
모든 이들을 돕겠다.
마음에 걸리는 거라도
무슨 일이십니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논리적이군.
네, 족장.
뭘 원하나?
말씀만 하십시오.
날 불렀느냐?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모든 이들을 돕겠다.
마음에 걸리는 거라도
위험한 상황인가? 빛과 함께하리라.
내 힘은 이것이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예상에서 벗어나질 않는군. 날 불렀느냐?
무슨 일이죠? 네.
준비됐어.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힘은 이것이다.
작업 준비 끝.
준비됐어.
작업 준비 끝.
무엇을
준비됐어.
작업 준비 끝.
도와드릴까요? 하겠습니다.
판결은 내렸나?
준비됐습니다.
불렀소 대족장.
업그레이드 완료.
마음에 걸리는 거라도 날
준비됐습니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렀느냐? 예상에서
무슨 일이십니까?
아슈발라몬.
벗어나질 않는군.
기다리고 있어.
도끼 맛 좀 보여줄까?
내 힘은 이것이다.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날 불렀느냐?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예상에서 벗어나질 않는군.
벤다이델랄룬.
아군 병력이
마음에 걸리는
사냥을 시작하리.
공격받고 있습니다.
거라도 마음에 걸리는
내가 조사한다.
빛이 곧
거라도
내가
나의 힘이다.
날
조사한다.
준비됐습니다.
불렀느냐? 내 힘은 이것이다.
예상에서 벗어나질 않는군.
내 목숨은 어디에?
모든 이들을 돕겠다.
날
무엇을
벤다이델라룸.
불렀느냐?
도와드릴까요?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예상에서 벗어나질 않는군. 마음에 걸리는 거라도.
판결을 내렸나?
내 힘은 네 것이다.
무슨
아슈발라몬.
불렀소 대족장.
일이십니까?
덤벼라.
네, 전하.
내 힘은 네
나를
아슈발라몬.
전하.
것이다.
인도하시오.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무슨 일이십니까?
날 불렀느냐?
네, 전하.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음에 걸리는 거라도
내가 조사해보지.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무슨 일이십니까?
전투 준비 완료. 필요한 게 있습니까?
가진 거 다 내놔. 예상에서
명을
벤다이델라룸.
벗어나질 않는군.
내려주십시오.
정의는
준비됐소
명을
주저하지 않는다.
대족장.
내려주십시오.
필요한 게 있습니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날 불렀느냐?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가진 거 다 내놔. 내 힘은
판결을
나를
전하.
네
내렸나?
인도하시오.
것이다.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가는 중입니다.
더 일하라고요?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거긴 못 짓겠는데요. 그렇게 합죠. 그러죠. 알겠습니다, 나으리.
도끼 맛 좀 보여줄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상에서 벗어나질
작업
아슈발라몬.
않는군.
일이십니까?
무슨 일이십니까, 전하?
운명적인 선택이군.
벤다이델라룸.
네, 전하.
작업 완료.
내가 조사해보지.
마음에 걸리는 거라도.
전하.
작업 완료. 작업
마음에
나는
완료.
걸리는
정의를
네, 전하.
거라도.
수호한다.
대족장.
준비됐어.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판결을
예상에서
있습니다. 명을
내렸나?
벗어나질 않는군.
내려주십시오.
준비됐어.
전투 준비 완료.
날
불렀소
벤다이델라룸.
불렀느냐?
대족장.
전투 준비 완료.
내 힘은 네 것이다.
명을 내려주십시오.
내 힘은 네 것이다.
판결을 내렸나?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상에서 벗어나질
아슈발라몬.
네, 전하.
않는군. 날 불렀느냐? 마음에 걸리는 거라도 날 불렀느냐?
내가 조사해보지.
전하.
일이십니까?
아슈발라몬.
나를
네, 전하.
예상에서 벗어나질 않는군.
인도하시오.
벤다이델라룸.
준비됐소 대족장.
내 힘은 네 것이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음에 걸리는 거라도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명을 내려주십시오.
내가 조사해보지.
예상에서 벗어나질 않는군.
판결을 내렸나?
논리적이군. 물론
벤다이델라룸.
내 힘은 네 것이다.
판결을 내렸나?
명을 내려주십시오.
운명적인 선택. 그래, 알겠다. 논리적이군. 물론. 그래, 알겠다.
아군 병력이
나는 정의를
마음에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호한다.
걸리는 거라도.
일이십니까, 전하?
내가 조사해보지.
논리적이군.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무슨 일이십니까, 전하?
예상에서 벗어나질 않는군. 운명적인 선택. 논리적이군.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음에 걸리는 거라도 내 힘은 네 것이다.
내가 조사해보지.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슈발라노.
날 불렀느냐?
판결을 내렸나?
예상에서 벗어나질 않는군.
대족장.
날 불렀느냐?
전투 준비 완료.
벤타이델라룸.
도와드릴까요?
섬기겠습니다.
영광입니다.
나는
무슨
내 힘은
정의를
일이십니까?
이것이다.
수호한다.
바라시는
마음에 걸리는 거라도
아슈발라노. 내가 조사해보지.
고대의 약이 강림했노라. 내려라.
무슨 일이십니까?
불렀소 대족장. 알겠소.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판결은 내렸나?
무엇을 원하는가?
벤타이델라룸.
준비됐습니다.
내 힘은
나는
판결은
무엇을
이것이다.
내렸나?
도와드릴까요?
주님을 섬긴다.
나는
무슨
예상에서
정의를
일이십니까?
벗어나질 않는군.
수호한다.
날
무엇이 필요하오?
준비됐습니다.
인도하라.
마음에 걸리는 거라도
나는
무슨
날
벤타이델라룸.
일이십니까?
주님을 섬긴다.
불렀느냐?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날 불렀느냐?
준비됐어.
내가
날
불렀소 대족장.
조사해보지.
인도하라.
마음에 걸리는 거라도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어.
빛과 함께하리라.
내 힘은 이것이다.
지시를 내려라.
무엇을
아슈발라노.
무슨 일이오?
도와드릴까요?
예상에서 벗어나질 않는군. 예상에서 벗어나질 않는.
위험한 상황인가?
내 힘은 이것이다.
무엇을 원하는가?
마음에 걸리는 거라도 날
호드에
명령을 내리십시오.
불렀느냐?
명을 내려주십시오.
내 힘은 네 것이다.
준비됐습니다.
그래, 알겠다.
무엇을
무슨
나를
아슈발라노.
일이십니까?
인도하시오.
나는
예상에서
무슨 일이십니까?
정의를 수호한다.
벗어나질 않는군.
주님을 섬긴다.
누굴 죽여줄까? 뭘 원하나?
좋은 결과를 기대하겠습니다.
도끼 맛 좀 보여줄까? 날 불렀느냐?
족장님.
네. 알겠습니다, 나으리. 예, 나으리. 좋아요. 그렇게 합죠. 그러죠. 그렇게 합죠. 작업 완료. 작업 완료. 좋아요. 알겠습니다, 나으리. 작업 완료. 그러죠.
마음에 걸리는 거라도
판결은 내렸나?
불렀소 대족장.
누굴 죽여줄까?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작업
내가
예상에서 벗어나질
완료.
도와드릴까요?
않는군.
나를 인도하시오.
작업 완료.
날 불렀느냐?
무엇을
내 힘은
벤타이델라룸.
도와드릴까요?
원하는가?
이것이다.
그렇게 하겠다.
로데론을 위하여
작업 완료.
최선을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일주님을 섬긴다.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이것이다. 망자여, 나를 예상에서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내 힘은 이것이다.
벤 다이데알로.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상에서 벗어나지 않는
아슈발라노. 내가 조사했다.
학살을 시작하자. 날 불렀느냐?
벤 다이데알로.
날 불렀느냐?
마법 냄새가 나는군.
나를 인도하시오.
마법 냄새.
업그레이드 완료. 완료.
예상에서 벗어나지
아슈발라노.
업그레이드 완료.
대족장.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음에 걸리는 거라도 가진 거 다 내놔.
블러드 엘프들이 기다린다.
가진 거 다 내놔. 내 힘은
나는 정의를
무슨 일이십니까?
이것이다.
수호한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조사했다.
가진 거 다 내놔.
벤 다이데알로.
무슨 일이십니까?
나를 인도하시오.
내 힘은 이것이다.
무슨 일입니까?
마음에 걸리는 거라도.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벤 다이데알로.
대족장.
작업 준비 끝.
어서
내 힘은 이것이다.
아슈발라노.
날 불렀느냐?
대족장.
내가 조사했다.
나를 인도하시오.
논리적이군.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인
판결을
작업 준비 끝. 작업 준비 끝.
마음에 걸리는 거라도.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무엇이 필요하오?
가진 거 다 내놔. 예상에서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음,
벤 다이데알로.
무엇이 필요하오?
논리적이군. 날 불렀느냐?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나를 인도하시오.
마음에 걸리는 거라도.
판결을 내렸나?
대족장.
위험한 상황인가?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빛과 함께하리.
예상에서 벗어나지 않는. 물론
아슈발라노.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판결을 내렸나?
무엇이 필요하오?
내 힘은 이것이다.
전투 준비 완료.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힘은 이것이다.
준비됐어. 준비됐어.
예상에서 벗어나질 않는군. 날 불렀느냐?
내가 조사했다.
나를 인도하시오.
준비됐어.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음에 걸리는 거라도.
전투 준비 완료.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전투 준비 완료.
물론이지.
전투 준비 완료.
모든 이들을 돕겠다.
내 힘은 이것이다.
벤 다이데알로.
무슨 일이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어.
마음에 걸리는 거라도. 날 불렀느냐?
아슈발라노. 판결을
예상에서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 내놔, 다 내놔.
무슨 일이십니까?
위험한 상황인가?
예상에서 벗어나지
준비됐소, 대족장.
빛과 함께하리라.
마음에 걸리는 거라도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슈발리온.
날 불렀느냐?
모든 이들을 돕겠다.
어서 지시를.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준비됐어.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내 힘은 이것이다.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무슨 일이십니까? 필요하오.
학살을 시작하자.
판결을 받나?
나를 인도하시오.
준비됐어.
섬긴다.
빛과 함께하리라.
이것이다.
내가 조사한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마음에 걸리는 거라도 날 불렀느냐?
무슨 일이십니까,
벤다이델.
마음에 걸리는 거라도 날
대족장?
이 땅을 정화하러
불렀느냐?
준비됐습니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땅을 평화로운 예상에서 벗어나질
돌격 준비 완료.
나는 정의를
않는
준비됐습니다.
수호한다.
내 힘은 이것이다.
다 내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대족장?
아슈발리온.
가진 거 다 내놔. 가진 거 다 내놔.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음에 걸리는 거라도 예상에서
무슨 일이십니까?
아슈발리온.
필요하오.
벗어나질 않는 섬긴다. 날 불렀느냐?
가진 거 다 내놔.
준비됐어.
말씀만 하십시오.
내 힘은
가자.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것이다.
무엇을
판결을 받나?
나를 도와드릴까요?
내 힘은 이것이다. 즉시
내가 조사한다.
걸리는 거라도 예상에서 벗어나질 않는군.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날 불렀느냐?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마음에 걸리는 거라도 섬긴다. 내 힘은
준비됐소,
벤다이델.
이것이다.
대족장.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슈발리온.
예상에서 벗어나질 않는군.
필요하오.
가진 거 다 내놔. 가진 거 다 내놔. 예상에서 벗어나질
벤다이델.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않는 가진 거 다 내놔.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날 불렀느냐? 마음에 걸리는 거라도 가진 거 다 내놔. 내 힘은 이것이다. 마음에
판결을
무엇을
걸리는
받나?
도와드릴까요?
거라도 가진 거 다 내놔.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진 거 다 내놔. 가진 거 다 내놔. 예상에서 벗어나질
나는 정의를
준비됐소, 대족장.
않는.
수호한다.
그래,
내가 조사한다.
무엇이 필요하오?
알겠다. 장전 완료. 장전 완료. 장전 완료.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내 힘은 이것이다.
아슈발리온.
내 힘은 이것이다.
나는
예상에서
무엇을
정의를
벗어나질
도와드릴까요?
수호한다.
않는다.
나를 인도하시오.
그래, 알겠다.
벤다이델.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내가 조사.
내 힘은
내가 조사한다.
내 힘은 이것이다.
내가 조사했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상에서 벗어나지라.
아슈발라노.
엘줄님을 섬긴다.
운명적인 선택. 불타라. 내 힘은 이것이다.
벤사이다노.
날 불러주냐.
내가 조사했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는 정의를 수호.
엘줄님을 섬긴다.
정의를 수호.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내 힘은 이것이다.
벤사이다노. 내가 조사했다.
무슨 일이십니까?
불들여라.
아슈발라노.
재물은 당신 것입니다.
장전 완료.
작업 준비 끝.
날
장전
작업
준비됐습니다.
완료.
준비 끝.
장전 완료.
아슈발라노.
작업 준비 끝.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벤사이다노.
작업 준비 끝.
있습니다. 무슨 일이십니까?
무엇을 밝혀내야 합니까? 제가 살펴보겠습니다. 어디 보자.
내가 조사했다.
무슨 일이십니까?
판결을 내렸나?
내 힘은 이것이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테레나스 론테아를 위하여. 아군 병력이
내 힘은
내가 조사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것이다.
명예를 위하여.
판결을 내렸나?
엘줄님을 섬긴다.
벤사이다노.
날 인도하라.
예상에서 벗어나지라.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내 힘은 이것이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내 힘은 이것이다.
장전 완료.
작업 준비 끝.
장전 완료.
작업 준비 끝.
예상에서
한계를
장전 완료.
벗어나질 않는군.
작업 준비 끝.
로데론을 위하여.
장전 완료.
아슈발라노.
무엇을
내가 조사했지.
작업 준비 끝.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장전 완료.
마음에 걸리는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상에서 벗어나질 않는군.
주님을 섬긴다.
내 힘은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힘은 이것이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필요하오.
준비됐어.
예상에서 벗어나질 않아.
준비됐습니다.
나를 인도하시오.
무슨 일이십니까?
날 불렀나?
무엇을
내
불렀소
도와드릴까요?
주님을
대족장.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섬긴다.
호드를 위하여.
이젠 뭘 하지?
무슨 일이오?
도끼 맛 좀 보여줄까? 알겠다.
벤타이 델라룬.
마음에 걸리는 거라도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엇이 필요하오?
인도하라.
준비됐어.
네 말을 따르겠다.
마음에 걸리는 거라도 날
무슨
무엇이
불렀느냐?
일이십니까?
필요하오?
돌격 준비 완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상에서 벗어나질 않는군.
돌격 준비 완료.
작업 준비 끝.
돌격 준비 완료.
작업 준비 끝.
준비됐어.
작업 준비 끝.
준비됐어.
내 힘은 이것이다.
작업 준비 끝.
준비됐어.
무엇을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불렀소 대족장.
준비됐어.
아군 병력이
준비됐어.
무슨 일이죠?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합죠. 그러죠. 알겠습니다, 나으리. 좋아요. 알겠습니다, 나으리.
준비됐어.
아군 병력이
작업 완료. 작업 완료. 작업 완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완료.
내가 조사했지.
작업 완료. 완료.
죽음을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완료. 작업 완료. 작업 완료.
티리야.
마음에 걸리는 거라도.
날 인도하라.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달려볼까?
날 불렀느냐?
나는 내 주님을 섬긴다.
마음에 걸리는 거라도.
네, 족장님.
내 힘은 이것이다.
지시를 내려라.
예상에서 벗어나질 않는군.